안녕, 난 원철이.
안녕, 난 민초 어머니.
아, 민천이는 나보다 키가 커. 나 130이야. 아, 135야.
나는 143이야.
아, 143이구나. 나 135인데 키 작은 편이야, 나.
아, 그래? 야, 열차 타자. 이거 특급열차 오랜만에 처음 타, 이거.
그래. <laughs> 어, 문 열렸다!
야, 내가 운전할게.
알았어. 네가 운전 처음이야.
응? 나 갑자기 11만 개 특급열차 금지라고 써있었던 것 같은데?
그래? 야, 근데 갑자기 왜 멈춰, 열차가?
아무,
<laughs> 아주 신망한 방법으로 가는데?
뭐야, 뒤에. 삐삐삐! 뭐야, 열차가 멈췄어!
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빨리 나가야 돼!
멈췄어!
야, 이거 차단기 어떻게 차단기? 이거 차단기 박살났어! 야, 차단기 박살났어! 야, 이거 비싼 거란 말이야!
야, 달리고 여기 멈췄어, 열차가.
100만 원이야! 꺼야겠다. 나 걸어갈 거야.
802.
아.
아, 이거 여기 이거 이상한 공원이 있는데, 여기?
아유, 민천아, 빨리 와. 하자.
아, 여기 비행기 자격증 따는 곳이구나, 여기.
아, 그래.
야,
여기야, 여기.
그 직원한테 말했어? 말해봐.
내가 직원한테 말했지. 빨리 와!
아, 힘들어. 야, 이거 다음 차 55분에 출발하는 거 맞지?
빨리 와! 빨리 와, 어, 맞아. 야, 빨리 와!
야, 기다리고 있자.
삐리, 지금 비행기가 들어오고.
이거 뭔가 이상한 사무실이야. 야, 내가 계속 AS만 들려줄까?
알았어?
야, 지금 이제 친다.
응. 와, 소리 완전 좋다. 푸드득, 푸드득. 지금 비행기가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어? 비행기 준비가 다 됐다는데, 민천아? 빨리.
아, 근데 이거, 야, 나 지금, 나 예매를 안 했어.
아, 예매 빨리빨리 하자.
야, 이거,
뻑.
나도 모르겠다. 내 가방은, 내 가방 이거 다이아몬드, 아니, 다이아몬드 모양이야. 반짝반짝해. 아니다, 이거, 내 가방은, 나 가방 놓을게. 내 가방 이거.
그래. 맞자, 빨리 가자.
출발했어, 다 됐다.
야, 출발할 시간 다 됐어. 빨리, 빨리.
비행기 잠시 후 출발합니다. 비행기 잠시 후 출발합니다.
야, 내가 운전해야 돼. 민천아, 내가 조심히 운전해줄게.
나 잠깐만 내가 여기 탑승구 닫을게.
응.
여기 탑승, 예.
삐, 차고.
이게 얘네가 문을 다, 일단, 야, 우리 텔레문을 닫을게.
<laughs> 날라가다. 삐, 비행기 출발.
탑승구 닫았어, 내가.
그래.
아,
삐, 차고.
그래서 진짜 열다가 닫았어.
그래.
이제 가.
비행기 출발합니다. 잠시 후. 띵동.
자, 가자. 이거 엄청 높다. 야, 이거 8시간 걸린다고?
<laughs> 우리 비행기는 고도가 높을 때 자동으로 추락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
야, 이거 8시간 걸린다고 했지, 이거.
충격에 주의하십시오.
근데 이거 바퀴가 스프링이 엄청 많아서 하나도 충격이 없습니다.
잠시 후 8시간, 잠시 후 8시간 후에 인천시티에 도착하겠습니다.
띠용.